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되네요. 어, 제가 동영상을 어, 며칠 만이죠? 음, 봅시다. 거의 음, 한 달 만에 올리게 되네요. 아, 참 시간이 정말 빠르다고 생각이 듭니다. 한 달 전에 경제적 성과를 이뤄준 그런 동영상을 올렸는데 벌써 한 달이란 시간이 지나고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됩니다. 자기 개발을 열심히 하는 저도 이렇게, 어, 꾸준히 한, 꾸준히 하는 것에 대해서 참, 음, 많은 노력이 필요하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아무래도 본업이 좀 몸으로 움직이는 일을 하다 보니까, 어, 많은 그런, 어, 정신적, 신체적 그런 소모를 많이 하게 됩니다. 하여튼 제가 이렇게 오랜만에 팔월 십칠일 저녁 아홉 시 반에 동영상을 틀게 된 이유는 역시나 여러분들께 어떤 부분에 대해서 도움이 될까 고민을 하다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한번 제 생각을 이야기해 드리, 드려보고자, 어, 동영상을 틀었습니다. 일단 가장 최근에, 어, 저의 동영상을 보고, 어, 그렇게 힘을 얻으시는 그런 분들을, 그런 분을 보게 돼서 한편, 한편으로 기쁘면서 한편으로, 어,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드리고 싶습니다. 저의 채널의 취지는 이제 뭔가 의지가 있는 사람들이, 어, 힘을 내고, 어, 뭔가 인생에서, 어, 승리를 할 수 있도록, 이겨낼 수 있도록, 어, 도움을 주는 게 저의 채널의 취지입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음, 어, 좋은 영향을 펼치기 위해서 노력을 할 생각입니다. 하여튼, 어, 저도 이제 정말 많은 부분에서 발전을 하고, 어, 더 성장하고 더 좋아지기 위해서 참 노력을 많이 하는데요.
저도 이렇게 어, 발전을 하기 전, 이전에 어, 굉장히 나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꾸준한 그런 노력이나 어, 다짐을 하지 않고서는 뭔가 이렇게 지속하, 지속하거나 어, 음, 노력을 하는데 어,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열심히 노력하면서 어, 이렇게 동영상 촬영도 하면서 여러분들께 어, 좋은 영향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그런 자체로 저도 의미를 발견하고 어, 많은 도움을 드리면서 저도 제 삶에 음, 원동력을 얻는 것 같습니다. 일단 어, 제가 방금 그 제 동영상을 보고 어, 힘을 내시는 혹은 어, 기운을 그렇게 뭔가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을 분을 발견하고 어, 그분에게 뭔가 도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하여 이렇게 촬영을 진행했습니다. 일단 각자 상황은 다르기 때문에 제가 뭔가 감히 조언은 할 수 없겠으나 그냥 제 생각을 편하게 말씀드리는 방향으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단 저의 이야기로 비롯 삼아 보면 저도 많은 그런 무기력증이나 뭐 우울증 혹은 뭔가 삶에 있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어, 많이 겪었습니다. 물론 어려움이 없던 사람은 없고, 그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어떻게 지혜롭게 이겨내냐, 어, 뭔가 포기하냐, 그런 차이인 것 같습니다. 저는 뭔가 어려움이 있을 때 어, 어떤 특정 전문가나 어, 뭐 부모님이나 어, 그런 전문기관의 단체나 어, 뭐 심리상담이나 그런 도움을 어, 얻어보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사실 모든 어려움이 있을 때 뭔가 스스로 다 극복할 수 있으면 최고로 좋겠지만, 음, 그렇지 못한 경우가 사실 살면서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어, 접근이 쉽고 가장 음, 그렇게 자신의 그런 마음적인, 마음적인 그런 어려움을 어, 무이, 그렇게 뭔가 치료, 회복할 수 있는 것에 대한 해결책으로 저는 나에게 맞는 심리상담사를 찾아서 심리상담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리가 뭐 뭔가 한다고 해도 자기한테 맞아야 그게 효과가 있는 것처럼 자신한테 맞는 상담사를 어, 선정하고 선택하고 어, 그 지속적으로 상담을 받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많은 부분에서 심리상담에서 도움을 얻었고 뭔가 누군가 내 이야기를 들어준다는 그런 느낌, 주관, 지극히 주, 지극히 주관적인 느낌으로 어, 많은 어, 그런 스스로에 대한 위안을 얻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도 차마 입에 담기 힘들었던, 힘들 것 같았던 그런 어려움이 있었고, 어, 뭐 그런 어려움을 이겨내지 못할 때도 있었지만 어쨌든 어, 한 서른 살 정도가 되고 난 후에 심리상담에 대한 도움을 많이 얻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그렇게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혼자 극복하려고 하는 그런, 어, 자세보다는 누군가의 전문가의 개입을 통해서 더 지혜롭게 이겨내시기를 저는 바라겠습니다. 뭐 꼭 심리상담, 상담이 뭔가 전문성이 있기 때문에 심리상담이 더 좋겠으나 꼭 심리상담이 아니고 뭐, 뭔가 자신이 의지할 수 있고 믿-, 신뢰를 할 수 있는 그런 특정 대상이면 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여튼 이번 동영상은, 어, 최근에 저의 동영상을 보고 힘을 얻으시는 분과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 그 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두 번째로, 어, 제 주관적인 그런 생각들을 말씀드리면서, 어, 아이디어를 제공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어느덧 한 달이 지나서 이렇게 동영상을 올리게 되었는데, 저는 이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뭐든 꾸준히 하는 것 자체로 참 대단한 그런 대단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열심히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을 꾸준히 하시면서 본인이 원하는 그 무엇을 꼭 이루고 어, 성취감을 느끼면서 어, 여러분들만의 삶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고요. 이런 인생의 여정에 있어서 항상 건강을 어찌 보면 일 순위로 두면서 어, 건강하게 음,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짧은 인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